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체포영장이 재발부됐습니다. 역시 서울 서부지법에서 발부했습니다. 자, 공수처는 이 체포영장이 언제까지가 유효한지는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윤 대통령의 이 영장 집행, 내일이 될 수도 있고 모레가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한남동 관저 부근에는 다시 탄핵 반대 국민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윤 대통령의 체포영장 집행과 관련해서 내가 이렇게 열심히 뛰고 있다, 이걸 떠벌리는 사람도 있는 모양입니다. 그러다가 결국 들키고 말았습니다. 자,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보라고 이렇게 적었는지는 모르지만 경찰 출신의 민주당 의원 한 명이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렸습니다. 그런데 이 글을 읽다 보면 민주당이 경찰과 내통하고 있다는 것을 자백하고 있음을 느끼게 됩니다. 지금 국민의힘 측은 민주당이 경찰과 내통을 자백했다고 공세를 펴고 있습니다. 자, 이 경찰 출신 국회의원은 이상식 의원입니다. 용인이 지역구일 겁니다. 자, 아무튼 이걸 보면 지금 민주당 자기들은 뭐 이렇게 늘 비판을 하면서 아무런 생각도 없이 쓴 글이 언젠가는 발목을 잡게 될 겁니다. 자, 민주당 의원이 경찰과 내통을 하면 문제가 없을까요? 아무튼 지금 자기 무덤을 파고 있다, 자살골을 넣고 있다는 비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을 융단 폭격합니다. 자, 폭풍 전야의 망중한 이상식 민주당 의원이 올린 글입니다. 오늘 점심을 먹고 나서 운동삼아 국회 운동장을 걸었습니다. 누가 트랙에 눈사람 둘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날씨는 좀 찼지만 모처럼의 망중한을 즐겼습니다. 상당히 나름대로 뭐 나 이런, 이런 사람이야 이렇게 점잖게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조금 지나면서 이상식 의원이 무슨 말을 하고 싶은지가 드러납니다. 어저께와 어제, 어저께와 어제만 해도 무지 바빴습니다. 체포영장 만기를 하루 앞두고 저희 당과 국수본 간의 메신저 역할을 하느라 전화기에 불이 나고 회의가 이어졌습니다. 그래도 오늘만큼은 국회도 평온한 모습입니다. 자, 여기서 주목할 것은 저희 당과 국수본 간의 메신저 역할을 하느라 전화기에 불이 나고 회의가 이어졌다. 이게 뭘 의미하겠습니까?
자, 경찰 출신입니다. 이상식 의원은. 그런데 아무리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불이 날 정도로 민주당과 국수본 간의 메신저 역할을 한다? 이건 뭐 다 짜고 치는 고스톱입니까? 뭡니까? 지금 헌법재판소도 민주당과 부적절한 거래를 한 게 아니냐 이런 의심 때문에 헌재도 곤혹스러워할 겁니다. 지금 뭐 권유를 한 적이 없다, 내란죄 철회하라고 이렇게 입장을 낼 정도가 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지금 내란죄 부분을 뺀 이유가 그거 아닙니까? 이재명 재판 이 결론 나기 전에 빨리 대통령 선거해가지고 이재명 나올 수 있게 하려고 하는 속도전 아닐까 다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내통, 자, 법적으로 헌법재판소는 독립되어야 합니다. 오늘 헌법재판소가 브리핑을 했습니다. 공보관이 직접 양심에 따라 독립적으로 운영을 한다? 하나만 한 이야기입니다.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런데 굳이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뭘까요? 지금 헌법재판소가 독립적이지도 양심적인 판결도 못한다는 자백이 아닐까 의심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폭풍 전야의 망중한, 어제 엄청나게 바빴다, 전화기에 불이 났다, 이게 뭘 의미하겠습니까? 자, 오늘 저녁쯤 체포영장이 다시 나오고 내일 내란특검 재표결이 진행되면 다시 폭풍 같은 날들이 이어질 것입니다. 국수본과 경찰 후배들을 격려하고 응원하고 조언해서 내란 수괴 윤석열을 반드시 체포할 것입니다. 이렇게 글을 맺고 있습니다. 자, 경찰 후배들, 국회의원이 된 사람하고 이렇게 소통하는 거, 이거 부적절한 겁니다. 모릅니까? 지금 경찰은 특정 정당 편을 들고 있습니까? 이걸 지금 이상식 의원이 자백한 겁니까? 자, 경찰 출신의 이상식 의원이 이 같은 표현을 한 것을 놓고 국민의힘에서는 민주당이 경찰과 내통하고 있다는 것을 자백한 것이라고 비판, 체포영장 재발부 과정에 대해 강도 높게 비판했다고 파이낸셜 뉴스가 보도했습니다. 자, 지금 이런 거대 야당이 경찰과 결탁해서 현직 대통령을 체포하려 한다? 이게 말이 됩니까? 여당 핵심 관계자는 파이낸셜 뉴스와의 통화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경찰 출신 야당 의원이 국수본과 전화기 불이 나게 의견을 나눴다는 것이 내통이 아니면 뭔가? 야당 의원이 공조수사본부의 수사를 지휘했음을 자백한 것이나 마찬가지다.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자, 이 의원, 경찰청 정보국 국장, 대구지방경찰청장, 부산지방경찰청장 등을 지낸 이 경찰 간부 출신입니다. 십구 대 대선에서 문재인 대, 민주당 대선 후보, 부산대구 공동선대위원장, 이십 대 대선에선 이재명 후보 법률지원단 부단장을 역임했습니다.
현직 대통령에 대한 첫 번째 체포영장 발부와 집행의 적, 적절성 논란이 잇따랐지만 서부지법은 또 체포영장을 재발부했습니다. 공수처와 경찰은 이제 이 차 체포영장 집행에 언제 나설지 모릅니다. 아마 내일일 수도 있을 겁니다. 지금 한남동 관저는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런 과-, 과정에서 나 이렇게 열심히 일했다 이걸 갖다가 쓰고 싶었던 것 같은데 이상식 의원이 이재명 뒤통수를 한 대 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